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왜 표준이 되는지 그런 과정들을 테슬라 소식들을 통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또한 이제 법안도 계속 이제 올라오긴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도 이런저런 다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 시작하기에 앞서 한국은 이제 설날이죠. 아, 모두 모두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거기다 댓글에서 잘 알려주셨듯이 이제 한국에서도 모델 Y가 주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 모든 영상에는 제 referral code가 있습니다. 아, 사용해 주신 분, 모든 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런데 한국과 달리 저는 미국에 있어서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은 당연히 이 십일만 원의 크레딧을 받지만 저는 이제 슈퍼차저를 받는데 한 천 마일 정도 충전할 수 있는 것을 받는데요. 거기다가 이 슈퍼차저가 천년만년 되는 게 아니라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익스파이어 됩니다. 아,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좀 여행을 다녔으면 좋겠는데 저는 이거를 테슬라로부터 돈도 받지 않고 이걸 현금화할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써야 되는 방법 말고는 길이 없기 때문에 조금만 이 잠잠해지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플로리다를 특히 키웨스트 미국의 최남단을 가는 거를 이제 항상 꿈꿔왔는데 지금 미국은 여전히 뭐 좀 케이스가 줄곤 있지만 여전히 무지막지한 신규 그런 케이스를, COVID 케이스를 보여주고 있죠. 좀 이러면은 좀 이렇게, 그러니까 물론 이런 매뉴얼이나 가이드라인에는 여행을 자제하라든지 좀 조심해라 뭐 이런 여러 가지 분위기는 그렇지만 보면은 예전같이 이제 락다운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no travel restriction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조심은 하라고 하는데 그나마 뉴욕이 좀 더, 그러니까 어디를 갈라 그래도 물론 근데 이것도 뉴욕 내에서도 그러니까 자제를 하라고는 하지만 뉴욕 내에서 돌아다니는 거에 대해서는 예, 억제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주를 간다든지 그것도 뭐 좀 하루 안에 돌아오는 거는 물론 일단 주 밖을 나가면 검사를 필수적으로 하고 그러니까 잦은 검사와 그나마 뉴욕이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는 것 같지만 일단 미국 분위기는 그러니까 분위기만 그렇다는 거지 법적인 면이나 이런 데는 restriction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절대로 뭐 어디 미국에 계신 분들이 여행을 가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저는 당연히 조심할 것을 당연히 권장합니다. 근데 이런 케이스에 비해서 각 주가 아무래도 경제적인 상황을 고려해서인지 그렇게 아주 강력하게 또 막지 않는 부분도 있어서 한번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래도 좀 잠잠해지거나 백신을 제가 맞는다면은 조만간 이 구독자님께서 너무 감사하게 써주시니 슈퍼차저 referral code를 이용해서 한번 여행 컨텐츠를 꼭 한번 제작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 오늘 왜 테슬라가 표준인지, 첫 번째로는 EVgo라고 이제 차징하는, 이제 fast charging하는 업체 중 하나죠. 구독자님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해 주셨던 차지포인트라든지 여러 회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 미국 내에서는 제가 지난번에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그런 리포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죠. 거기서 이미 디씨 패스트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준으로 뭐 미국 내에 이건 속도마다 기준이 다릅니다. 어떤 때는 뭐 차지포인트가 빠르다고는 하지만 이것도 많이 말씀드렸죠. 대부분 그 에러 문제로 이 handshake 과정에서 에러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이게 모든 회사가 다 통폐합돼 있지 않으면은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빠른 속도 백 킬로와트 이상으로 봐버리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미국은 테슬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방법이 없죠. 이 EVgo라는 회사도 이제는 수익을 내야 될 때입니다. 이거 보면은 지금 경제적으로 조금은 좀 이제 타이트해진 모습이 느껴집니다. 기, 기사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이 이제는 뭔가 이제 캐시가 돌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미국 내에서는 거의 뭐 시장 장악률이 구십 퍼센트 육박하는 이 테슬라 차량을 이 오픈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어댑터를 쓰면 사실 이브이고의 씨씨에스 타입을 이용해서 충전을 할 수 있지만 사실 불편함이 있고 저 어댑터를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테슬라가 미국에선 차데모를 잠깐 팔았다가 지금은 단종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일절 잘 어댑터도 제공도 안 하고 이미 미국 내에서는 엄청난 플랫폼과 이런 시장 장악력 때문에 뭐 딱히 어댑터를 할 이유가 없죠. 이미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바꿀 이유가 하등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 밑에 있는 업체들이 테슬라 커넥터를 이제 오픈하겠다고 이제 첫 번째로 조인한 회사가 이브이고입니다. 한 육백 개 정도의 스테이션이 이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이제 테슬라에 비하면 많이 작지만 그래도 테슬라가 커버하지 못하는 지역을 도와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그래도 크게는 효용성이, 왜냐면 이게 또 규모의 경제의 문제인데, 지난번에도 이거 알려드렸듯이 이거 가격 보면은 충전 가격이, 저는 정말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지만 이 공짜로 쓸 수 있지만 거의 지금 그때도 알려드렸듯이 거의 어딜 가질 않기 때문에 쓰고 있진 않지만 그만큼 슈퍼차저가 많기 때문에 가격이 EVgo 대비 쌉니다. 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는 이 기사를 보고 알 수 있는 점은, 아, 충전 시장 미국 내입니다. 미국 한정 얘기지만 이제 미국 내에서 테슬라가 완전히 차지에 있어서도 커넥터가 사실상 표준화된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표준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결국은 시장을 누가 많이 장악하는가가 그게 결국 표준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업체들이 결국은, 결국은 테슬라 커넥터드로 올 것으로 지금 조짐들이 슬슬슬슬 보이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이 회사들 진짜 힘듭니다, 지금은. 거기다가 역시 중요한 건 이 배터리죠. 지금 이천이십 년 동안, 지금 불과 이제 엊그제 기사인데 이천이십 년 동안 테슬라가 과연 얼마나 많은 배터리를 먹어, 해먹었을까요? 이게 정말 대단한데요. 테슬라가 시장에서 장악한 배터리 양은, 이건 차량 대수랑은 좀 다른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테슬라는 롱 레인지들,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그 이유는 배터리 용량이 대부분 큽니다. 다른 회사 대비. 그러다 보니까 지금 파나소닉 보십시오. 야, 이게 파나소닉은 테슬라의 말을 절대적으로 들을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전체 배터리 생산량의 구십 퍼센트가 테슬라가 썼습니다. 그러니 전적으로 파나소닉은 테슬라한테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테슬라가 먹어치운 양은 백 기가와트 아워가 넘습니다. 백삼십사 기가와트 아워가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양인데 지금 씨에이티엘에서 이 정도 먹었죠. 그리고 엘지로부터 약 한 삼십 퍼센트를 먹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은 양이 아닙니다. 지금 요 빨간색 양을 합치면 파나소닉이 작년 한 해 생산한 것보다 더 많습니다. 또한 지금 씨에이티엘하고 파나소닉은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일 년 동안 소비한 양이 씨에이티엘이 일 년 동안 총 생산한 것보다 더 많고 이걸 합치면 거의 엘지에 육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가 사실상 전기차에서도 어떤 표준을, 이 cylindrical cell이 앞으로 점점 표준을 이끌어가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에 동참하기 위해서 뭐 이미 루시드에어도 테슬라 모델 쓰리, 모델 Y가 쓰는 이일칠공 배터리를 쓰기로 이미 결정되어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많은 스타트업 리비안도 지금 테슬라의 cylindrical 배터리를 쓰죠. 거기다 지금 픽업 트럭에서 로타운이라는 이 in-wheel 모터를 쓰는데도 테슬라의 cylindrical cell을 쓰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 물론 엘지로부터 공급을 받습니다. 이거 좋은 소식이죠, 엘지한테. 역시 엘지의 영향력이 예, 최근 에스케이와의 그런 소송건도 이기고, 물론 합의할 시간이 있지만 그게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약간 법적으로 문을 열어줬지만 그 사실상 팔지 말란 얘기인데, 이게 합의가, 합의하기도 진짜, 왜냐면 거의 엘, 일방적으로 엘지한테 좀 선을 들어준 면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그 문서상 그렇진 않지만 지금 그럼 에스케이는 이미 짓고 있는 공장 때문에 발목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좀 있긴 하지만 하여튼 엘지한테 좋은 소식이고요. 그리고 다시 테슬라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렇듯 테슬라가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하고 지금 배터리 업체들한테는 갑 of 갑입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왜냐하면 capacity를 이렇게 올렸을 당시에 이걸 받아줄 만한 회사는 테슬라가 유일합니다. 아니, 많은 분들이 예, 한국의 현대기아차도 응원하고 다른 내연기관차를 응원하는 마음은 알겠지만 이 배터리 양을 보십시오. 이게 데이터는 거짓말 안 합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줄을 일도 없고 아까 보여드린 그런 충전 infrastructure도 지금 테슬라 쪽으로 기울고 있고, 그러니까 테슬라가 요즘 이상하게 bumpy road랑 약간씩 삽을 뜨고 있는데 그래도 테슬라에 투자할 수밖에 없고 테슬라 쪽에 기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배터리 양입니다. 이건 진짜 맘만 먹으면 엘지가 얼만큼 생산해도 지금 테슬라가 만약 벤더를 바꾼다 그러면 이제 어느 지금 top 쓰리 있는 배터리 업체만큼의 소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소비의 강점, 거기다 그 화려한 infrastructure, 그렇기 때문에 별로 뭐 부정적으로 아주 보수적으로 본다 해도 이 배터리 양이 뭐 줄겠습니까? 내년, 올해 주문할 배터리 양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구매할 수 있는 바잉 파워, 이게 테슬라의 무시무시한 점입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밝다고 느껴지고요. 아까 보여드린 데이터들을 좀 더 세분화해서 보여주면은 엘지에서도 이미 지금 여러 회사들 데이터들인데 압도적으로 단일 구매량으로는 테슬라 모델 쓰리가 압도적입니다. 뭐 모델 Y도 들어가겠죠. 그러니 중국에서도 모델 Y가 굉장히 잘 팔리고 있다고 하고, 그러다 보니 이거 엘지 입장에서도 테슬라는 정말 주요 고객이고, 이건 뭐 파나소닉은 보십시오. 이건 거의 운명 공동체입니다. 이건 테슬라 망하면은 이 회사는 물론 다른 회사들한테 공급을 하려고 하겠지만 엘지는 파우치를 생산하지만 파나소닉은 cylindrical에 올인한 현 상황에서 이 메인으로 받아 이, 이 파이에 보십시오. 이게 다 테슬라 모델들이지. 이거 어떻게 테슬라가 빨리 만들라고 하고 가격을 깎으려면은 이게 참 맞춰줄 수밖에 없는, 이게 어떻게 한 회사에 거의 뭐 거의 종속되다시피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일 먼저 사육팔공 배터리를 생산하겠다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공격적으로 일찍 공표하고 빨리 스탠스를 이렇게 바꾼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씨에이티엘은 이제 엘에프피를 하다 보니까 좀 포션이 이렇게 작은 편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엘지에서도 상당량이고, 이건 뭐 파나소닉은 그냥 뭐 다, 다 테슬라죠. 이래서 테슬라가 대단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제 두 가지 소식을 다룰 건데, 이런 테슬라의 무서운 성장세 때문에 뭐 어스틴 공장이 정말 미국에서 오십 년 이, 지난 오십 년 이래로 그러니까 많이 미국이 제조업이 많이 약해졌죠. 그러나 이제 테슬라가 이 텍사스를 기점으로 미국의 제조업을 부흥시키겠다는 정말 그런 대찬 포부를 밝히기도 했고요. 당연히 지금 배터리도 여차하면 자기가 생산하려고 하니까요. 거기다가 아, 근데 이것도 이게 좀 이제 많이 이제 바이든 정부 때문에 기울긴 했는데 요것도 좀 문제가 좀 지켜봐야 될 문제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테슬라한테 이제 칠천 불의 tax credit을 준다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이, 이 일렉트렉에서도 좀 자신의 이제 의견들을 피력했듯이 아, 이거는 그냥 좀 리폼 정도? 그러니까 계속 이런 류의 법안들이 사실은 전 정부, 트럼프 정부 때도 올라왔고, 뭐 지금은 좀 더 현 정부가 전기차에 친화적이니까 조금 더 이제 가속도가 붙을 것 같지만 여전히 법적인 면에서 조금은 좀 loophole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일단 미국 시장에서 전기차의 포션을 키우려면 이게 tax credit을 기간에 좀 한정해야지 자꾸 차량 대수에다 주다 보니까 회사들이 그럼 나중에 파먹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별로 만들 생각이 없죠. 그리고 나중에 배터리 가격 싸지고 자기들 내연기관 어떻게든 최대한 이익을 뽑아먹을 때까지 뽑아먹고 그 뒤에 이제 해도 그 크레딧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때를 노리니까 이게 법안이 좀, 예. 그리고 지금도 통과될 수 있을지 여전히 미국은 예, 로비가 가능한 정치 지형이다 보니까 그래도 뭐 이런 소식이 그렇다고 해서 뭐 테슬라한테 나쁜 소식은 아니죠. 거기다가 뭐 희망 회로를 돌리자면 부정적인 얘기를 좀 앞서 한 다음에 희망 회로를 돌리면 지금 다른 회사들이 경쟁력을 갖는 거는 테슬라 대비 가격이 싼 게 그, 그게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쌀 수 있는 게 이런 크레딧 때문에 싼 거지, 만약에 계급장 떼고 붙으면은 백전백패죠. 테슬라 차량들이 성능도 좋은데 가격도 더 싸지게 됩니다. 이게 만약 얹혀지게 되면은 그냥 미국 내에서는 테슬라 차만 사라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과연 현 정부가 이걸 어떻게 이 정책을 끌고 갈지, 만약 테슬라가 다시 이 크레딧에 들어오게 되면 아, 정말 문제가 다른 내연기관 회사들은 지옥을 맛볼 겁니다. 게임은 해보나 마나한 싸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최근에 그런 비트코인이나 이런 이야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여전히 이런 상황들 때문에 아까 그런 배터리 양 이런 것들 때문에 테슬라를 좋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에서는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